안녕하세요. ESF 손나윤 간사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일용할양식 본문은 레위기 십사 장 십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제의 본문은 나병 환자가 정결함을 선포받는 일 차 정결 의례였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 차 정결 의례로 어제에 이어 여덟째 날부터 시작됩니다. 본문을 십에서 이십 절, 이십일에서 삼십이 절로 나누어 보려 합니다. 전자는 일반적인 제사이고 후자는 가난하여 제사를 준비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할 경우로 나뉘어집니다. 전자 후자는 준비할 제물에 다름이 있을 뿐 정결 의례는 모두 동일합니다. 이 차 정결 의례는 자발적으로 드려지는 화목제만 제외하고 필수적인 희생 제사들인 속건제, 속죄제, 번제, 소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둘 모두 동일하게 속건제를 위한 어린 숫양 한 마리와 기름 한 록을 준비합니다. 속건제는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을 경우 드립니다. 병으로 공동체에서 벗어나 거룩한 것을 부정케 했던 허물을 용서받기 위함이며 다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회복되어 자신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의미입니다. 속건제는 피 흘림의 사함이 필수적이며 대체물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피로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상징하는 기름 부음으로 하나님과 자유롭게 교제할 수 있는 자격을 선포받았습니다. 이어서 법적 부정의 제거를 위해 속죄제를 드리고 후에 헌신과 봉사를 상징하는 번제와 소제를 드립니다. 이를 준비하기 위한 제물이 서로 다릅니다. 전자는 속죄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 번제제물로 흠없는 암양 한 마리, 후자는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준비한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씩을 준비합니다. 소제물은 전자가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 후자는 십분의 일 에바를 준비합니다. 나병 환자들은 대체로 준비하기가 어려웠기에 정결의 예물로 이스라엘 산지에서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는 산비둘기를 예물로 드릴 수 있도록 열어놓으셨습니다. 가난하다는 것을 이유로 제물을 전혀 바치지 않는 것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과부의 두 렙돈처럼 하나님은 제물의 양이나 가치가 아니라 제물을 하나님께 기뻐 드리려 하는지 그의 중심과 참된 경외심을 보십니다. 제물의 종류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동일한 정결 예식으로 동일하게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식어구를 사용하셨습니다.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그의 능력이 미치는 것에 따라 허락하신 정도에 따라서 예물을 힘있게 성의를 담아 드려야 합니다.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드릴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우리의 힘이 미치는 대로 최선을 다하는 저희의 삶을 예배받으십니다. 이 년 반에 가까워가는 팬데믹 상황 속에서 나병 환자와 비슷한 모습을 봅니다. 공동체와 멀어져 홀로 예배드려야 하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온라인으로만 참석을 하게 되면서 부지중에 짓는 죄가 얼마나 반복되는지 마치 나병처럼 내 안에서 곪아서 터진 상처들을 마주하게 되지는 않았나요? 팬데믹이어서 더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나가시는 분도 보았지만 그에 반해 많은 크리스찬들이 공동체와 멀어져 수많은 상처와 반복되는 죄 속에 하나님과 멀리 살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엔데믹으로 들어가며 이전의 삶으로 또한 신앙 공동체로 돌아가는 분기점이 눈앞에 있습니다. 이 분기점을 앞에 두고 세 가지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냥 나의 죄성에 굴복하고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그대로 살아가는 것. 주변인의 흐름에 따라 몸은 나아가는 삶을 사는 것. 오늘의 말씀처럼 정결함을 받기 위해 힘을 다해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것 등입니다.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하나님은 예배받기 원하십니다. 시간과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없다고 해서 아예 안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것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나병 환자는 상처가 다 낫고 정결하여짐을 선포하는 그 예배가 얼마나 기다려졌을까요? 사실 이와 달리 어떤 나병 환자는 그저 이것이 하나의 단계로밖에 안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아예 그냥 멀어진 삶에서 예배조차 안 드리고 살아가는 나병 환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인가요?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적당히가 아니라 우리의 힘이 미치는 대로 예배해야 할 영역이 무엇인지 찾길 바랍니다. 또 힘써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나병 환자가 정결함을 공표받고 공동체로 다시 나아온 것처럼 저희 또한 무엇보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정결하여지는 삶을 살아가길 기도합니다.